안녕하세요.
해먹었네 이거.
예, 예.
아, 처음 뵌.
네, 처음
근데 저는 사실 밥 먹, 혼자 밥 먹을 일이 되게 많은데 그때마다 민경 회원님 그 영상을 보면서 먹거든요.
네. 어, 진짜요?
되게 친근하고 어. 또 나혼산을 보니까 나래 선배님이 아, 살을 너무 빼셔가지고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전화가 왔어요.
어, 지금 너무 예뻐. 네.
뭐라고요?
아니 저렇게 예뻐지셨는데 넌 뭐하냐.
네.
갑자기 이렇게 비교하신다고요?
아유.
그래서 제가 화가 나갖고 나, 나도 보여줄게.
오.
그래서 백 일 프로젝트를 한번 해볼까.
다이어트 백 일 프로젝트.
네네네. 몸짱 프로젝트를 한번 해볼까 해서.
저도 근데 사실 방송에서 얘기하니까 이게 지켜지더라고요.
아,
약속이니까.
이제 민경 회원님 영상 끊어야 돼요.
네,
왜요?
어, 안 돼, 이제 다이어트 해야 돼요.
대리만족하세요, 그러면.
잠깐 끊고.
아, 끊지 마요.
누가 왔어?
어, 깜짝이야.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아우, 둘이 커플이네.
안녕하세요. 아니야.
어?
아니야.
청청으로 맞추고 왔네.
아니야.
오나미 씨.
어머!
어머, 이게 누구야?
아, 그때, 그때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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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저는 선배님을 원래 그때 좋아했었죠. 좋아했었죠. 병철이 형이 고백하면 생각 좀 해보지.
어, 이게 촉촉했거든요. 여기가 또 오해영이었어.
이게
여기가 또 오해영이네.
아, 또 살았다.
어?
해야 할 일이 너무.
뭔데? 언니 왜 그래? 이렇게 힘들어?
어, 나 너무 힘들어. 아니, 봐봐봐. 꽃이 폈다니까, 꽃이?
어, 꽃 폈다!
여기 하얗게 꽃이 폈다니까.
우와, 우와, 우와.
블루베리 나무가 이제 꽃을 피웠어요. 근데 이걸 집에만 놔두면은 이게 열매가 맺히지가 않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주말 농장으로 한번 옮겨보려고.
근데 이걸 어떻게 옮겨?
이제 해야 돼. 나와봐.
아니.
오, 오.
오.
아니, 해줄게.
오.
이렇게 해야 돼. 오빠 잘 빼.
어, 어, 병철이 형.
밀면 된대, 세게.
댕겨.
잠깐 꿈쩍도 안 하는데요? 아, 잠깐. 안에 들어가서 밀어야 되나?
오빠 내가 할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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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에 들어가서 더 할까? 아, 잠깐. 안에 들어가서 밀어야 되나?
오빠 내가 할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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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에 들어가서 더 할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니, 아니.
내가 할게.
진짜 내가 다 해줄게.
나와.
<laughs> 내가 안에 들어가서 그러면 밀어. 그러니까.
너 다쳐, 다쳐. 내가 할게.
하나, 둘, 셋. 너무.
아, 됐어, 됐어. 너도 다쳐, 다쳐, 다쳐.
됐어, 됐어, 됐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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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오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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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일하는데 도움 안 된다 이거지.
그러면 약간 답답하잖아.
화를 내.
아니, 아니, 다칠까 봐.
아, 어, 나무, 나무.
다칠까 봐, 오빠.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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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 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나무를 여기서 빼내서 나무 데려 가져가야 돼. 아, 힘들어 벌써.
아니야, 내가 다 할게. 걱정하지 마.
진짜?
좀 한번 해볼게, 내가. 벤치프레스, 벤치프레스 한 저기 한 이백 치니까.
계속 말로만 하지.
어? 아, 됐어.
됐어.
야, 야, 됐어.
그래!
오! 오!
우와. 나오세요.
어떡해. 아니, 아무도 없는데 나오세요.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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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나와.
어, 들 수 있겠어?
나와.
우와. 우와.
나와. 아.
아, 힘 세졌네.
와.
좀 자. 세졌네.
와.
좀 자. 빨리 가자, 우리.
네.
가자, 가자.
할 게 많다.
네. 어, 이제 좀 외곽이 좀, 그지? 산이라.
산도 보이고.
어.
어, 왔다, 의왕.
의왕. 아, 방지, 방지할게요. 방지턱.
우후. 오빠 여기.
아니, 진짜 평소에 저렇게 하세요?
얘 약간 좀 그런 스타일이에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여긴데요.
여기요?
잠시만요.
여긴데.
아, 그래요?
예.
차 돌릴까?
어, 어떻게 해야 되나?
응.
이거 내가 봐야 돼서 그런 거야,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그래, 그래.
아니, 내가 보기엔 형이 약간 노리는 아니.
에휴, 정말.
좀 의식했어, 내가 보기엔.
근데 약간 지금 폼 자체가 약간 노림수가 조금 있어요.
네. 아, 진짜로 노린 거 맞아요?
조밀조밀 들어갔어.
제가 연기 볼 줄 아는데 저 약간 연기가 많이 돼요.
좀 더.
짭짭짭.
잘하네, 운전을 오빠.
그러니까.
어?
그 나도 몰랐어. 잘하네.
응.
<laughs> 자기도 몰랐대.
갑시다.
갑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자.
와, 빨리 써. 빨리 써야겠다. 아, 그래, 비가.
비 많이 내리네.
비가 오네.
빨리 쓰세요.
네.
비가 많이 와요.
네.
봐봐, 저렇게 섬세함이 있다니까.
음. 됐지.
됐슈.
가슈.
우비 삼형제잖아, 우비 삼형제.
어, 내려야 된다.
아, 맞다.
일단은 이걸 좀 저희가 내릴게요.
하나, 둘, 셋. 어, 어, 어. 어디로 돌아와요?
이쪽으로 오세요.
야, 잘하신다.
어, 남이 잘하네.
네. 오, 저 잘하죠?
많이 했죠?
너무 잘하세요.
빨리 와. 한 번에 했어야 되는데.
한 번에 안 되면 뒤로 갔다가 다시.
말은 쉽죠?
밀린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힘이 많이 없네, 이렇게 보니까.
어디까지 가야죠?
저렇게 한 바퀴 되는데.
가자! 가자! 가자!
아유, 어떡해, 병철이 형.
세상에, 저런지 몰랐네.
아, 잠깐만, 미안해.
아이고, 어째 좀.
내가 가서 도와줄게. 빨리 와, 잡을게.
아, 그럼 한 번에 쭉 가야 돼요.
할 수 있지? 응.
힘내요.
한 번에 와야 된대.
와, 잘한다. 오빠 똑바로. 오, 좋아, 좋아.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가서 계속 떴는데.
이게 약간 블루베리가 잘 자랄 수 있는 흙이에요. 거기에 맞는 흙.
아, 야, 이놈아!
아, 왜 그래?
야, 이게 제일 가벼워.
방향이 어디가 맞아?
어, 됐다. 잘 자라라.
잘 자라라.
잘 자라, 아, 잘 자라.
아, 미안해요.
잘 자라라.
잘 자라라.
그러니까 예쁘다.
오.
그러니까
셋이서 하니까 또 금방 또 하네.
근데 오랜만에 진짜 이렇게 비 맞으면서 뭔가 일을 하는 것 같아.
그치?
그쵸.
좋아, 기분이.
어.
자, 하나, 둘, 어. 됐어, 됐어.
잘 자라라.
잘 자라라. 잘 자라라.
잘 자라라.
잘 자라라.
아. 여기다가 다른 모종도 심어보자.
그래.
아, 빨리 하자.
나 딸기 심을게.
응.
그럼 나는 토마토를 심을게, 내 앞에다가.
어. 그래, 오빠.
팔에 떨어져.
주말 농장 같다.
진짜.
되게 신났었어. 비가 오니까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우리가 언제 이렇게 비를 맞으면서 흙을 밟고 이렇게 편안하게 즐겼었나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힘들었지만 너무너무 좋았어요. 됐어.
알겠어, 잘할게.
야,
끝났다, 끝났다.
아, 아!
와.
아, 끝났다. 아,
오, 잘 심었다. 열 맞춰서.
저거 다 우리가 심은 거야.
어우, 잘했다.
잘했네.
잘, 잘 심었죠? 어! 봐봤다.
봐봤어?
어.
밥?
밥?
뭐 시켰는데?
안녕하세요. 아유.
아니, 뭘 시켰어?
주세요.
야, 야외에서 먹긴 이게 짱이지.
아이고!
야외에서는 이걸 먹어야 되거든요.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여기 돗자리 하나 깔까?
어, 네, 어.
빗소리 들으면서 어, 너무 좋겠다.
우리 거?
넣어서. 오.
항상 면은 불잖아. 그래서 잘 안 섞이니까 나는 짬뽕 국물을 조금 넣거든.
아, 여기 안에다가?
야, 역시 팁이야, 팁.
음.
어.
항상 추가해요. 그러면 고춧가루 안 넣어도
오.
응.
약간 매콤하니.
아, 와, 팁이다.
진짜 국물을 조금 부음으로 인해서 잘
그러네.
촉촉해지네.
섞여요.
그러네.
음. 아! 나 그거 가져왔다.
왜? 뭐?
오늘 우리 이거 먹으려고 내가
응. 뭐야?
옷주머니에서 뭐가 나오는 거예요?
주머니에 파채를 가져왔다고?
안 어울릴 수가 없는 조합이거든요. 짜장면을 먹었을 때 느끼함이 없을 수는 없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파채를 싹 뿌리면은 그 알싸함으로 그 느끼함 또 잡아준단 말이에요. 그때 달걀 후라이를 딱 얹어 넣어가지고 노른자를 조금만, 완전 완숙도 아니고 너무 반숙도 아니, 살짝 터지는 그 노란 그 노른자 있잖아요.
야, 전문가, 전문가.
그렇게 해서 그 고소함으로 같이 먹었을 때 아, 아, 이건 최고의 한 젓가락이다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야, 진짜 전문가, 먹 전문가.
음. 아유. 맛있었거든. <laughs> 요렇게 파채 넣어가지고 오빠도 비벼봐.
응.
아, 내가 비빌 테니까 너도 같이 먹으면 되잖아.
응.
응. 파채 넣어서.
응.
오케이.
와, 맛있겠다!
아, 자.
음.
음. 음, 정말.
음.
저렇게 깔끔하게 맛있게 먹지?
음.
진짜. 항상 제가 느끼는 거지만 너무 깔끔하게
말 좀 해요.
맞아.
예쁘게 드셔가지고 요물요물
깔끔하게 먹어.
어, 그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아, 진짜 나는 잘 모르는데.
야무지게 잘 먹어.
맞아.
어. 음.
뭐야?
맛있지? 약간, 약간 매운맛이 확 나지?
원래 우리가 응. 우리가 짜장라면 먹을 때도 그 막 파, 파김치랑 먹으면 엄청 맛있잖아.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짜.
파김치 진짜 맛있잖아.
느끼한 걸 잡아주네.
응.
와, 응? 음.
파채 신의 한 수다 진짜.
그러니까.
역시 먹을 줄 알아.
음. 아. 비 온다고.
미치겠다, 미치겠어, 지금.
근데 파채 진짜 잘 가져왔더니.
아, 이건 진짜 못 참겠다.
말 좀 해요.
파채 짜장면.
진짜 맛있었어요.
와.
진짜 해보고 싶다.
진짜 해보세요.
진짜 해보고 싶다. 와.
자, 이장우 형님, 제가 방금 봤는데 입맛 다시던데, 입맛 다시던데.
마지막.
아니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이잖아 지금.
근데 다이어트에 짜장면 진짜 이거 정말.
그래.
최고의 한 젓가락만.
어, 그럼요, 그럼요.
아, 최후의 한 젓가락이.
어, 어.
마지막 한 번.
먼저 짬뽕 국물을 한 번, 두 번, 파채를 올려서 파를 얹어서 음! 음!
아, 이거 진짜, 진짜 먹어봐야 돼.
예, 백 일 프로젝트 전에 딱 한 번.
아, 그럼.
오케이, 오케이.
국물.
응.
와. 음, 너무 맛있어.
고생하고 맛있는 거 먹으면 끝이야. 고생한 게 다 잊혀질 만큼 너무 맛있어. 비 온다고.
근데 좋다, 느낌 있다.
아, 새로운 추억이다, 그지?
응.
비 내리기가 너무 좋다.
어! 오늘 하루는 방학을 시작하는 첫날 같은 느낌?
되게 설렜구나.
방학 시작하면서 뭔가 내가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잖아. 내가 제일 하고 싶었던 거. 짠! 내가 먹고 싶은 거 만들어서 먹고. 어머, 벚꽃 폈다.
오, 우리 꽃놀이가?
어, 꽃놀이 가는 거야. 잘 자라라.
아, 재밌었겠다.
그냥 비를 맞으면서 흙을 밟고 막 흙장난을 하는 것처럼 어린 시절 같은 느낌? 진짜 맛있지?
응.
조금 이렇게 힘들고 추운데 짜장면이 너무 맛있다.
그럼 된 거야. 어? 빨리 맛있는 짜장면 먹고, 오케이?
원래.
그럼 내가 고기 사주잖아, 고기, 탕수육.
지금 서로의 맘을 잊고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